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정말 너무 오랜만에 뵙습니다. 김 피디가 돌아왔습니다. 만나면 반갑다고 박수 한번 시작. 사실 말이죠, 제가 그 좀 유튜브를 조금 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서 이런 문의가 많이 오셨더라고요. 예. 아니 너는 도대체 왜 방송을 안 하냐, 뭐 하냐, 어? 도대체 뭐 자가격리를 한 육 개월 걸렸냐, 넌 도대체 뭐 하는 놈이니, 왜 안 나오냐, 아, 요런 문의가 아, 폭주 요청이 쇄도를 했습니다. 제 본업이 여러분 뭐 아시다시피 예, 배우입니다. 배우. 예, 배우예요. <laughs> 예, 아, 아, 사인은 이따 해드릴게요. 잠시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어, 유튜브랑 거리가 조금 살짝쿵 생겼는데 어, 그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왜 이렇게 다시 돌아왔냐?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제 몸무게가요, 어, 한 백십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laughs> 그 자이언트 베이비 코끼리가 됐어요. <laughs> 쿠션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다 없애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여기 그 뒤로 보이는 불암산, 예, 불암산에 왔습니다. 여기 노원구에 위치한 불암산인데요. 제가 오늘 등산 뭐, 뭐 별거 있습니까? 바로 정상 찍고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험 사르 현장으로 다 같이 따라오시죠. Let's go. Damn. 가기 전에 또 올라가서 또 배고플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좀 라면을 아, 좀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좋아하세요? 제가 사드릴게요.
김치면이야.
김치, 오케이, good 하고 저는 새우탕. 요렇게, 요렇게 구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choice.
가시죠. 햄버거 먹을래요? <laughs> 네, 여러분 드디어 불암산 초입구 에, 입구에 다다랐습니다. 예. 뭐 제가 사실 등산은 처음인데 여러분들 뭐 등산 뭐 별거 있습니까? 예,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면은 예, 바로 정상 찍고 오지 않을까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만 믿고 따라 살 빼고 싶으신 분들 저를 따라하세요. 등산 let's go. 따라오시죠. 금방 갑니다. 정상에서 봬요. 정상에서. Good. It's very good. It's so fresh. You know, something. Yeah, very good.
한 십 분 지났는데 어떠세요?
네?
안 힘드세요?
안 힘드냐고요?
네.
<laughs> 저는 그 제 인생의 힘듦을 모릅니다. 저는. 예, 저 고통을 못 느껴요. 저는. 힘드시면은 댁에 가서 먼저 쉬고 계세요. 예, 연락 드릴게요. 정상에서. Damn. 아, 아. <clears throat> 살려주세요. 아, 지금 불암산에 올라오다 보니까 아, 정말 불암산이 굉장히 좋은 곳이구나, 잘 꾸며놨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 어, 산림치유센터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불암산 유아숲 체험장이 있습니다. 아, 마침 저기 타고 갈 거리가 지렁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저걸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몇 개 예상하십니까?
세 개.
에이, 유격 조교 출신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잘 보, 보여드릴게요. 어. 살을 삼십 킬로그램만 감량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만 더 가면은 도착할 수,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라오세요. 좀만 쉴래.
저기요? 주무시나요?
네?
안 가실 거예요?
가야지, 가야지, 가야죠. 가, 오 분만.
먼저 갈게요.
죄송해요.
빨리 좀 오세요.
아, 제발 <laughs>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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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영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와. 아, 해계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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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아. 다 왔어, 다 왔어. 저기다. 아. 가자, 가자. 진짜 다 왔다. 아, 목에서 피만 나요, 여러분. 자, 고지가 다 왔습니다. 아, 아, 너무 힘들다. 다 왔는데 지금 여기가 너무 가파르거든요. 촬영은 저 위에 올라가서 하도록 할게요. 아, 죽겠다.
아, 아, 자, 여러분, 아, 불암산 등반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잠깐만, 일단은 너무 힘들고요. 두 번 다시, 두 번 다시, 아, 내가 과연 등산을 할 일이 있을까 라는 생각과 의문이 발생했지만, 에, 체험 살의현장, 에, 등산을 하니까 또 기분이 좋고 자기관리가 되는 기분입니다. 아, 다음 산은 어떤 산으로 갈지 여러분들 추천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려갑시다. 아우. 자, 여러분, 아, 이제 여기만 넘어가면은, 예, 다시 불암산 초입구가 나오게 됩니다. 예, 이제 거의 뭐 하산도 이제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되는데, 아, 오늘 등산하느라고 소감을 말씀드리면은 죽는 줄 알았어요. 예. <laughs> 힘드네요. 예. 하지만 뭐 별거 아니었습니다. 예. 저한테는 뭐 고통을 모르는 사나이기 때문에, 예. 다음에는 뭐 히말라야도 뭐 언제든지, 예. 어, 추천해 주시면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예, 다 같이 건강 조심하시고, 예, 화이팅 할게요. 저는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요? 파란 데 있죠. 거기 줄을 꽉 잡고 몸을 뒤로 이렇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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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야 돼. 누워야 돼.